아, 나 너무 부러워. 걔 왜 이렇게 일찍 가냐? 너?
엄마 왔다.
아, 진짜? 야, 너 왜 이제 얘기해? 아, 나는 뭐랄게. 아, 아.
엄마 왔다.
엄마!
오래 기다렸지? 미안해, 엄마가.
아니, 나 엄마 기다리는 동안 숙제도 다 하고 일기도 썼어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어요.
우리 딸 덕분에 엄마가 힘이 난다. 고마워. 지연아, 밥 먹자.
네.
물은?
아, 맞다. 깜빡했다.
맨날 까먹어, 맨날. 어? 너는 혼자 밥 먹을 때도 물 한 모금도 안 마시니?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물 한 잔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그냥, 어? 아직까지도 늘 똑같아, 똑같아. 어? 엄마가 이렇게 물까지 다 갖다 줘야 돼?
아, 알았어. 또 잔소리야.
엄마, 나 오늘 받아쓰기 몇 점 받을게?
글쎄, 한 팔십 점?
땡! 백 점!
헉! 우와, 우리 지연이 백 점 맞았어?
어, 우리 반에서 백 점 받은 사람 나밖에 없었어요.
이야, 우리 딸 장하네. 엄마가 맛있는 거 사줘야겠는데? 지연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어, 피자 먹고 싶어요.
그래, 그래. 우리 내일 저녁에 피자 먹자.
아싸!
박지연, 지금 뭐하니?
아, 친구한테 잠깐 카톡한다고.
넌 앞에 있는 엄마는 안중에도 없지?
아, 왜 그래?
같이 밥 먹는 엄마보다 친구가 더 중요해?
아, 잠깐 본 거잖아.
너한텐 잠깐으로 보이지? 밥은 먹는 둥 마는 둥 입에 밥이 있는지도 모르고 킥킥거리기나 하고. 그리고 너 지금 뭐 밥 먹으면서 엄마한테 말 한마디라도 했어? 엄마가 점심은 제대로 먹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도 않아?
아, 갑자기 왜 그래?
너는 진짜.
아씨, 왜 저래?
얘는 맨날 말도 없이 나가.
엄마, 이거 먹으면 안 아프대요.
고마워, 우리 딸.
엄마, 근데 많이 아파?
아니야. 엄마, 우리 지연이 덕분에 하나도 안 아파. 고마워, 지연아. 넌 오늘 엄마가 병원 다녀온 건 알고 있니?
병원?
식탁에 있던 달력 못 봤어?
못 봤는데.
너 진짜 엄마한테 관심이 하나도 없구나. 엄마가 너 밥 해주는 사람이니? 집에서 빨래해주고 청소해주는 사람이야? 엄마 뭐 하나도 안 힘든 줄 알아? 넌 밖에서 들어오면 방으로 바로 들어가고 밥 먹으라고 하면 그제서야 나오고. 너한테 엄마 도대체 뭐니? 엄마도 사람이야. 힘들어. 힘들다고.
다녀오셨어요.
네, 여보세요? 아, 네, 지금 보내드릴까요? 엄마, 죄송해요.
뭐가?
그냥 다.
아니야. 엄마가 미안해.
물 한 컵으로 따뜻한 사랑을 전해보세요. 현대큐밍 더슬림 플러스.
실용주의 라이프 큐밍순.